오늘은 앵무와의 친목을 다질 겸 수중 카메라로 밥 먹는 모습을 보려고 합니다. 데려온 첫 주에는 밥을 안 먹어서 너무나 걱정이었는데 요즘은 그런 걱정이 쏙 들어갔다 할까요? 눈앞에 사료만 떨어졌다 하면 나와서 잘 먹어주는 앵무인데 요놈 참 귀엽게도 먹습니다. 우선 또 뒤에 숨어있기 때문에 근처에 사료를 뿌려주면 언제나처럼 슬그머니 나와 먹이와 조우합니다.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날아와서 먹는 모습 보이시죠? 특히나 이렇게 눈앞에서 떨어지는 먹이가 있다면 쏜살같이 달려와 먹어치웁니다. 자신의 입보다 크며 단단한 와퍼는 그 단단함에 놀랐는지 도로 뱉어버립니다. 마당에 풀어놓은 병아리 마냥 바닥에 떨어진 먹이를 주워 먹으며 보여주는 이 웃음 가득한 얼굴, 그 특유의 미소 때문에 한없이 귀여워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앵무를 통해 보고 싶은 것들이 혹시 있으실까요? 이 친구가 생각보다 액션이 좋은 친구라 뭘 해도 재미난 영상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생각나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뭐 괜찮겠다 싶은 내용들 한번 컨텐츠로 다뤄볼게요. 영상 촬영 시점이 거의 한 달 전인데요. 한 달이 지난 지금은 영상 속의 모습과는 완전 다른 행동을 보여줍니다. 때론 무섭기도 해요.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열대어를 잘 못 만지니까 무섭더라고요. 뭐 보시는 것처럼 낯선 카메라가 어항 안에 들어와 있는데도 큰 반응은 없잖아요. 대담하죠. 네, 오늘 수중 촬영 영상 짧게 준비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은 눈치가 빠르신 분들께선 저번 영상부터 진작에 눈치채셨을 듯한데 이 친구가 아파요. 정말 대중적인 병에 걸렸고 정말 위험한 순간까지 갔었다 느껴졌습니다. 질병에 대한 힌트는 영상 속에 다 담겨져 있고요. 그래서 다음 영상은 열대어 질병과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산책이었습니다.